미국 동부시간 2020년 7월 7일입니다. 자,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새비어 베쎄라라는 지금 캘리포니아 주의 검찰총장을 Health and Human Services 보건복지부 장관 이 자리를 임명하도록 했습니다. 최초의 라틴계 멕시코 가문의 후손인데요. 스탠포드 대학을 나오고 변호사 하다가 이제 주의회 활동을 많이 했던 사람인데요. 오바마의 Affordable Care Act, 오바마 케어를 아주 최선 전방에서 방어했던 변호사입니다. The selection of the California Attorney General is a surprise. 하나의 놀라운 사건입니다. If confirmed, 그가 청문회 통과한다면 he will face daunting challenge. Daunting 하면은 무시무시한 도전적인 위협을 맞게 될 것입니다. At a critical moment, 핵심적 순간에, 팬데믹 기간 아주 중요한 순간에 정말 무시무시한 도전을 맞게 되겠죠. 이 막중한 미국의 팬데믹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정말 그 도전이 앞에 놓인 사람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라틴계에서 Latinos, 라틴계 사람 출신으로서 민주당의 지지를 얻는 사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After centuries of obscurity. Obscurity 하면 obscure 하면 흐릿한 것이죠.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거죠. 수세기 동안 역사가 굉장히 오래된 그 도시거든요. 그래서 아주 수세기 동안 익명에 가려져 있었던 웰밍턴입니다. 웰밍턴. 가끔 여러분들 웰밍턴 아시죠? 웰밍턴은 델라웨어 주의 미국에서 가장 작은 주 중에 하나인, 미국의 로드아일랜드가 이제 가장 작고요. 그거보다 이제 좀 더 조금 큰 것이 델라웨어 주인데요. 이 델라웨어 출신의 상원의원이죠. 조 바이든이. 또 대학교도 여기서 나왔고요. 델라웨어 주는 이제 인구가 뭐 100만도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작은 주인데 뭐 하와이보다도 거의 뭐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주인데요. 그 윌밍턴이라는 도시가 지금 조 바이든의 고향이자 정치적 고향이죠. Having a moment, 지금 순간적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배출한 윌밍턴의 아들인 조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으로 나왔어요.
델라웨어주는 특이한 게 작지만 굉장히 미국 내에서 힘이 있어가지고요. 평균 소득도 거의 7만 불 가까이 되고 가난한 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게 미국 독립선언문 13개 주가 독립선언문을 인정할 때 제일 먼저 나선 주입니다. 그래서 The First State라는 별명도 있죠. 그 델라웨어 주 출신의 윌밍턴은 이제 델라웨어주에서 원래 델라웨어의 주도 state capital은 도버라는 데인데요. 도버보다도 큰 제1 도시가 이제 윌밍턴입니다. 그래봤자 뭐 제1의 도시라 하더라도 인구가 10만도 되지 않는 뭐 7, 8만 정도밖에 되는 작은 도시지만 그만큼 바이든을 배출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있는 고향 사람들이 아주 뿌듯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게다가 이제 바이든은 코로나 시대 때 선거운동을 하면서 윌밍턴을 거의 떠나지 않고, 그러니까 윌밍턴이라는 그 조그만 극장에서 더 퀸이라는 극장에서 계속 자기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랬죠. 듀퐁사가 여기에 본사 있고 꽤나 유서 깊은 그런 동네인데요. 이 동네에서 새로운 전기를 맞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윌밍턴이라는 바이든 정치를 얘기할 때 굉장히 많이 얘기돼요. 인구가 7만 2천 명 정도밖에 되지 않군요. 자, 그 다음에 델라웨어 주는 그만큼 많은 포춘 500 기업의 60%가 여기에 주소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상장된 기업들의 수천 기업들이 바로 여기를 주소로 해서 델라웨어 주의 기업법. 델라웨어 주는 타지에서 운영하는 기업 본사가 있는 한 income tax를 하지 않습니다. 즉 기업 법인세를 부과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기업들을 유치하는 데 성공한 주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도 정치적 고향이 약간은 보수적 기업인들이 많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다음 기사로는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지금 마을 소식을 전달하고 있고, 다음 기사로는 요거 보십시오. The Children of Pornhub. 포른허브는 이제 그 유명한 그 포르노 사이트 이름이죠. 그래서 여성 문제, 아프리카 난민, 흑인 문제에 아주 전문적인 크리스토프라는 북한도 몇 번 방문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이 칼럼니스트가 포른허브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사회를 좀먹고 있는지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포른허브라는 포르노 사이트가 낳은 아이들, 그래서 여러 사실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내용들을 좀 전달하면은요.
여기에 이제 이 본사가 있는데, 포른허브를 가지고 있는 본사가 있는데 캐나다에 있습니다. 소유주들도 캐나다고요. 기업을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비밀리에 유지될 수 있는 것이고, 포른허브에서는 이제 뭐 타임스퀘어에다가 빌보드도 다른 광고도 달고요. 근데 보스턴 거리에서 청소할 때 눈 치우는 기기 같은 것도 기증하고, 그래서 뭐 인종적 평등을 위해서 사람들한테 기부도 하고요, 조직한테. 그 다음에 코로나19 기간 동안 격리돼 있는 동안 사람들이 즐겨볼 수 있도록 그 내용, 컨텐츠 내용들도 무료로 제공하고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이것이 이제 과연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하루에 35억 명이 방문하고요. 넷플릭스보다 야후보다 아마존보다 더 많이 방문합니다. 하루에 광고가 노출되는 게 30억 건이 되고요. 그래서 10대 가장 많이 방문되는 웹사이트 중에 하나로 포른허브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굉장히 인기 있는데, 결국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는 정당한 뭐 포르노 이런 것이 아니고 강간하는 비디오들을 맘대로 애들이나 여성들이나 맘대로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에 대한 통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기자의 말에 의하면은 18살 밑에 girls under 18 또는 14YO라는 글을 탁탁 치면은요, 비디오가 10만 개 이상이 나오고요. 근데 이런 애들이 그냥 단순하게 성폭행 당하는 그런 장면만이 아니고 친구가 찍고 동료가 찍어서 그렇게 올리는, 한 예로 15살짜리의 소녀애가 플로리다에서의 행방불명이 됐는데 이 아이에 대한 58개 섹스 비디오가 포른허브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결국 동료가 그걸 보고 회사에서 발견해서 신고한 게 아니고 친구가 그걸 보고 엄마한테 알렸죠. 친구 어머니한테 알려가지고 자기 친구 행방불명된 친구가 저 비디오에 나온다 이래가지고 신고를 한 적이 있지만 포른허브는 개인들이 올린 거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유튜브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래서 일반 대중이 자기가 찍은 포르노 영상들을 마음대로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680만 개의 새로운 비디오들이 매년 올라온다고 그래요. 이건 거의 뭐 아동 학대라든지 정말 동의하지 않는 폭력적인 거의 rape 수준의 비디오들도 많이 올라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14살인지 18살인지 22살인지 모르기 때문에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게다가 포른허브에서는 유튜브와는 달리 이 동영상들이 다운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발견하는 순간 아무리 없애고 제재해도 그 포르노 비디오는 이미 남한테 넘어가서 공유돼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면은 그 아이에 대한 비디오는 또는 그 포르노에 나온 그 비디오에 나온 사람들은 막을 수가 없는 아주 끔찍한 사이트거든요. 이런 끔찍한 것이 현대사회에서 어떻게 보면은 기술적 진보와 함께 같이 등장한 것이지만, 기술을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것이지만 앞서서 이용하는 것이 포르노 사이트라고 그러잖아요. 가장 앞서서 이용. 최고 IT 기업이 포르노 사이트라고 그러죠. 그렇죠. 이런 것도 이 현대사회에서 아주 버젓이 노출돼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어들이고 있죠. 예를 들어서요. 중국 갱단 애들이 한 벌거벗은 여자를 성폭행하는 장면이, 고문하고 성폭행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타이틀을 뭐 Screaming Teen, 뭐 Degraded Teen, 뭐 타락한 10대, Extreme Choking, 심지어 She Can Breathe, I Can Breathe 하면은 유명한 흑인 아저씨가 백인의 무릎에 의해서 짓눌려 죽어가면서 외치는 목소리가 아닙니까? 그걸 갖다가 검색어로 넣어서 she can breathe라는 이런 용어를 치게 되면은 아까 말한 그런 중국 아이가 성폭행당하는 그런 전들이 있습니다. 그 돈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올리고 돈을 엄청나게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런 것들이 지금 남아서 현대사회에 많은 사람한테 너무 흔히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희생되고 있는 애들은 한두 명이 아닙니다. 단순한 이 회사는 그냥 폰허브 정도가 아니고요. 수많은 그 관련 자기의 포르노 사이트를 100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보다 더 영향력이 훨씬 더 많고요. 정말 거기서 걷어들이는 돈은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기업은 공개되지 않아 정확한 돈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법에서 미국의 국회나 의회에서 이들을 제재하려고 하는 법을 하지만 아직도 제대로 조사가 되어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죠. 포르노허브의 본사가 마인드긱입니다. 마인드긱. 여러분들 레드튜브, 유포른, 엑스튜브, 스팽와이어, 엑스트림튜브, 먼닷컴, My Dirty Hobby, Thumbzilla, PornMD, Brazzers, GayTube 이런 것들이 다 포르노브를 가지고 있는 마인드기크라는 MIND, 마인드기크라는 본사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들입니다.
이 브랜드들 다 포르노의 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포르노 업계의 반독점법에 걸어야 될 지경이다라는 것이죠. 포르노계를 너무나 정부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명목상은 이제 세금이 룩셈부르크에 본사가 있다고 그러는데 사실 몬트리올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페라스 앤톤이라는 사람하고 데이빗 타실로라는 두 캐나다인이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캐나다 수상, 당신은 인권에 대해서 그렇게 굉장히 예민하지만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러서 돈을 버는 캐나다 두 사람을 제대로 처벌하지 못하는가 라고 비난하는 일련의 포르노부에 올라가는 동영상이요. 거의 136만 시간이라고 그러죠. 그만큼 많은 비디오들이 올라가서 이 세상을 좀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새로운 관점의 스토리를 얘기해 줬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히 전달해 드렸습니다. 참 알 수 없는 일이죠. 세상에 이렇게 쉽고 편하고 선의로 가득 찬 거는 별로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주에 Death Game for the Dakotas. 다코타 하면은 미국의 주 이름이죠. 우리가 노스 다코타가 있고 사우스 다코타가 있습니다. 뭐 인구가 별로 되지 않는 미국 중부 지방의 캐나다와 인접하고 있는 미국 대통령 그 라시모 마운틴 조각들이 있는 것이 이제 다코타죠. 노스 다코타, 사우스 다코타인데요. 그 사우스 다코타, 노스 다코타의 그 사람들을 보면은, 자, 이들은 물론 서부 시대에 나온 후손들이기 때문에 행정명령을 듣지 않고 마스크를 쓰지 않고 아직도 사우스 다코타 같은 경우는 마스크 쓰는 것이 의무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국가에서 뭐 하자 그러면 하지 않고 과학을 무시하고 종교적 행위를 자유를 굉장히 중시하고 했기 때문에 이들한테 너무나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불과 10년 전, 20년 전에는 다코타에서 샌드 오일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들이 부유해질 거라는 예측이 많아서 희망적인 주였지만 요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최근에는 정말 가장 끔찍한 많은 사상률과 많은 확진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럴 리가 없다고 그러지만, 자, 보시면은 1인당 COVID 관련 죽음, 즉 10만 명 중에 3명 정도 되는 최고의 일간, 매일 죽는 거예요. 일간 매일 죽는 숫자가 10만 명 중에 3명이거든요. 사우스 다코타가 1위라고 있고요. 노스 다코타는 2위입니다. 2위. 1.5명이에요.
지금 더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에 왜 다코타 사람들이 보면은 정말 미국인들이 얼마나 수치로운가. 코로나 바이러스 왔을 때 이들의 고집 때문에 얼마나 희생이 많이 당하고 최근에 또 한 번의 바이러스의 공격, 지금 겨울이 다가오면서 더 극심해지고 있잖아요. 그 극심해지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비극적인 것인가 라고 정말 심란하게 만드는 그런 사건을 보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자기한테 오지 않을 것이라는 과학을 무시하는 다코타 사람들의 오만함에 대해서 그러기에 너희가 많이 죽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실제로 자료 통계를 보면은 지금 다코타들이 말이죠. 물론 그 옆에 주의 미주리주라든지 아이오와주들도 이제 많이 희생자들이 나오고 있지만 다코타 사람들한테 일종의 경계하는 그런 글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오늘 주 얘기를 많이 했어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